안녕하세요. 아모레퍼시픽에서 천연 소재 향취 개발을 맡고 있는 조향사입니다. 봄이 오면 어떤 향이 떠오르실까요? 저는 목련, 그리고 할머니의 손을 잡고 씨앗을 심던 흙내음이 떠오릅니다. 자연 그대로의 목련을 맡으면 살짝 달콤하면서 싱그러운 꽃향이 납니다. 이 꽃향을 담기 위해서는 향기 성분을 흡착할 수 있는 플라스크를 꽃에 씌운 후 에어펌프를 이용해 공기 중으로 퍼지는 향을 2시간 정도 흡착시켜야 합니다. 꽃을 해치지 않고 자연을 최대한 보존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목련향은 transparent floral 계열로 분류되는데 깨끗한 그린 노트가 터치된 투명한 꽃향이 특징입니다. 목련의 향을 더 많은 분들께 알리기 위해 저희는 포집된 목련향의 분석 결과를 토대로 물기 어린 그린 노트와 깨끗하고 투명한 플로럴 노트를 조합하여 목련 꽃향을 그대로 재현하였습니다. 제가 만든 목련향으로 여러분들도 추억 속 봄의 기억을 떠올리시게 될까요? 이제 저는 다가올 여름과 가을에 활짝 피일 꽃들을 심어주려고 합니다. 다음 여름을 기다립니다.